시카 한번 먹고 아빠도 한 잔 먹고.
금방 가시겠네요.
근데 너무 좀 템포가 빨라. <laughs>
시작한 지 삼 분 만에요. 뭐 술이 없는데. <laughs> 어, 효녀야, 효녀.
뭐야? 이 새끼 다 컸어, 이 새끼. 시카 한번 먹고.
<laughs>
아, 나 그만 찍어.
독거노인과 함께한 술 먹방. <laughs> 너무 많이 돌리나 보다.
피자 죽 만드는 거 아니네? 어? 단단히 하자, 단단히 해. 뭔 냄새가 슬슬 나지? 아,
총체적 난국이다. 이렇게 해서 언제 오천 명 모으냐. <laughs> 아니, 구독자 오천 명 모으겠다면서 남편은 술만 먹고 애는 자빠져서 자기나 하고.
구독하지 마시라 그래. 뭐 그냥 안.
응? 아가, 이게 네 매력 어필이니?
이게 장점, 그림자 개. 있는 듯 없는 듯. 어?
단점, 그림자개.
어. 어, 너무 심심함. 주인이 심심함.
이렇게 하고 같이 술 먹잖아? 그럼 되게 재밌다.
너도 한 입, 나도 한 잔. 너도 한 입, 나도 한 잔, 한 입. 너도 한 입, 나도 한 입. 이렇게 먹으면 템포, 이 템포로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너, 서, 일로 와! 손 넘지 마. 앉아. 엎드려. 그렇지. 어우, 침. 여기 닦아야 돼.
<laughs> 냄새나.
<laughs> 우리 시카. 옳지, 잘 먹네. 시카 한번 먹고, 아빠도 한 잔 먹고.
금방 가시겠네요.
시카 한번 먹고, 아빠도 한번 먹고. 이렇게 먹다 오바이트 할 것 같은데? 아, 먹었지? 잠깐만. 너 너무 빨리 먹나?
죄송한데 십오 초에 한 잔씩 드시는 것 같은데요.
시카 한 잔 먹고, 아빠 한 잔 먹고. 나 한번 먹었어? 네. 야, 근데 아빠 점점 혀가 꼬이는 것 같다. 시카 한번 먹고, 빨리 들어가서 자지 뭐. 한번 먹고, 아빠 한번 먹고. 근데 너무 좀 템포가 빨라. <laughs> 좀 취하는 것 같은데. 너 한번 먹고. 좀 자신이 없는데 아빠가. 아빠 한번 먹고. 아, 이거 먹기 싫다.
아,
아, 가시겠네 이제. 잠깐만, 죄송한데 술이 없어. <laughs> 시작한 지 삼 분만 해요. 뭐 술이 없는데. 이거 어.
야, 어지럽다 야 벌써. 템포가 빠르시네.
네, 생생고등어 익는 시간보다 더 빨리 드신 것 같아요.
아, 시카가 템포가 빨라. 시카선? 아이, 시카선? 손? 손 줘야지 손. 옳지, 잘했어. 시카, 시카 한번 먹고 아빠 한 잔 먹고. 어이구.
어, 효녀야, 효녀.
뭐야? 야, 뭐야?
효녀.
먹지 마? 먹지 마?
효녀다, 효녀.
야, 착하네.
어, 한 번 쉬래.
야, 야, 감동이다, 감동. 고마워. 고마워. 이 새끼 다 컸어, 이 새끼. 야, 잘했어, 시카. 이거 아빠 딱 이렇게 한 거 잘했어. 다시 한번 먹으려고 하면 건드려. 아, 그래. 그래. 어? 너 뭐야, 효녀. 효녀 안, 효녀 났어.
<laughs> 야, 야, 그거 잘못하, 잘못하다 흘린다.
야, 먹지 마.
결국 일병 추가요.
아, 너무 빨리 먹었는데? 야, 아빠 좀 말려라. 좀 다리로, 다리로 좀 쳐. 좀 치라고 나. 그만 먹으라고 치라고. 이거 다 못 먹겠다, 이거.
도와줘?
어?
도와줘?
또 술 먹는 하마가 또 먹으면 또 <laughs> 골치 아프지. 시카 여기서 빵야 한번 해볼까? 시카 안 할 것 같은데?
아니야, 안 할 것 같아.
너무 좁잖아. 아, 근데 얘 욜로 빵야 하면 욜로 너 빵야!
응. 이미 누웠어.
<laughs> 아니야, 이거 봐봐. 빵야 알아. 근 시카 빵야! 옳지. 아우, 따가워, 야.
<laughs>
맛있나?
나 그거 옛날에 한번 먹어봤다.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여보. 술 친구네, 술 친구. 응?
외로울 때 시카랑 술이나 한잔 먹어야 돼. 시카 짠. 이거 아이 아이 짠. 그래, 여기 짠. 시카 한번 먹고
<laughs>
아빠 한번 먹고. 응, 가는 거야 그냥.
진짜 내일 월차 쓰실 거예요?
좀 쉬었다 먹자. 잠깐만. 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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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줄 거야, 줄 거야. 좀 아빠 금방 먹었잖아. 어? 좀 기다려야지, 이 새끼야. 힘들어 죽겠는데. 시카 한번 먹고 아빠 한번 먹고.
아, 나 그만 찍어, 이제 어지러워. 이거는 한 병이야?
뭐 대답을 해야 되나?
한 병에 몇 밀리요?
헛소리 하는 거 보니까는 <laughs> 점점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안 보고 싶은데.
눈? 아, 제가 눈에 뵈는 게 없어가지고 이제. 아이고 이뻐.
<laughs> 왜 닦어?
이게
<laughs> 촉촉하다.
에센스 타입이야. 이렇게 그 이런 게 점도가 있죠. 세럼도 아니고 에센스 타입이야. 좀 물, 에센스 묽은 타입.
꺾어 먹어요, 뭐.
아, 그냥 장설이 아니 그냥 장렬히 먹은 다음에 그냥
아, 가오는 없지만 꺾어 먹어요, 뭐. 못 마셔.
전사 전사하겠습니다. 아, 뭘 꺾어 먹어.
어우.
너무 너무 힘들어.
<laughs>
어, 너무 빨라 템포가.
이제 마, 시카님 먹어야지, 이제.
어? 아니 어, 너무 힘든데 시카님 먹고.
시카 눈이 초롱초롱 이쁘게 나오네.
시카 빵야 빵야 쓸어줘 늘어줘. 맞죠? 이거는 순순히 교육에 의해서 이렇게 교육의 산물. 봐봐. 야, 자동적으로 넘어가면 안 되지. 아니 잠깐만 이거 시카 아 시카 빵야 빵.
<laughs> 맞아?
어? 맞 맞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
교육을 잘 시키시나 봐요.
아, 기가 막힙니다.
음. 그럼 저 산책할 때 좀 천천히 좀 가라고 좀 알려주시겠어요? 솔찬이 힘들어가지고.
아, 진짜 그만 먹으려고 했는데 진짜.
공주님이네. 됐어. 고생했어. 아빠가 술 먹느라고.
아니 내가 고생해서 그랬지 뭘. 지금 난 지금 죽겠구만. 얜
고생했어.
아무런 데미지가 없구만.